오늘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동방 박사에 관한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특별히 동방 박사가 어떤 과정으로 예수님을 경배했느냐 이것을 말씀드리기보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신앙생활에 필요한 믿음의 세 가지 유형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동방 박사의 이야기에 나오는 인물들을 통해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오는지 그 유형을 크게 한 세 가지로 한번 분류해 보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릴 때 한 가지 오해하지 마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좋은 거는 무조건 다 내 거, 나쁜 거는 무조건 다 네 거, 중간 거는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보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아니고 우리 누구나 다 좋은 점, 나쁜 점 이런 것들이 다 섞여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나쁜 습관은 가급적 줄이고 좋은 습관을 주님 앞에서 더욱더 키우는 그런 방향으로 말씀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탄생 소식을 듣고도 사람들마다 반응하는 이 반응이 좀 서로 달랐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과 만났을 때, 그분과 접촉했을 때, 이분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라고 하는 이 복된 소식을 들었을 때 과연 어떻게 우리는 행동해야 할까? 오늘 살펴볼 세 가지 믿음의 유형을 통해서 우리 역시 예수님과 만나고 접촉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그분 앞에 서야 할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을 우리는 동방 박사에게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동방 지역, 이스라엘의 동쪽 지역입니다. 이 동방에서 유대 땅으로 예수님 그 빛을 찾아서 왔던 이 박사들이 있다고 소개를 합니다. 자세하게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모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공히 얘기하기로 아마도 하늘의 별을 연구하는 이 별 연구하는 천문학자들이었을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천체의 이 운행을 보면서 한 나라의 운명을 점치기도 하고 또 역사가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보기도 하고 세상의 이치를 연구하고 대소사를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 큰 별이 나타난 것을 보고, 아, 저것은 이제 세상을 구할 새로운 메시아, 왕이 나타날 그런 징조구나, 메시아가 나타날 징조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을 하고 어서 그분을 만나러 가야겠다. 짐을 꾸리게 됩니다.
별 하나를 보고 쫓아가야 하는, 그 별을 보고 가야 하는 아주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떠나는 길은 끝을 알 수 없는, 도착지가 어느 정도 되는, 어디 정도에서 멈출까, 이것을 가늠할 수 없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중간에 가다가 도적을 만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다 뺏길 수도 있고 들짐승을 만날 수도 있는 위험한 길입니다. 그리고 가본 길도 아니었습니다. 아는 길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자동차를 오늘날처럼 타고 갈 수 있는 길도 아니고 무슨 위성이 있어가지고 GPS를 보고 갈 수 있는 그런 길도 아니었습니다. 지금 현 시대에도 아무리 자동차가 발달하고 GPS가 좋아져도 초행길은 굉장히 위험하죠. 잘 모르고 헤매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여기 프라이부르크에 처음 왔을 때 이 길을 지나가다가 과감하게 50km를 밟아가지고 45유로를 낸 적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장비를 가지고 좋은 뭐가 있어도 초행길은 항상 그런 위험 요소가 있기 마련이죠. 근데 그 옛날 길 찾기도 쉽지 않고 교통수단도 발달되지 않았던 그 시절에 수백 킬로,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 이런 곳으로 그냥 몇 날 며칠 그렇게 찾아서 가는 길은 말 그대로 모험이었습니다. 결단이 필요하고요. 가는 길에 인내가 필요하고, 그리고 내가 반드시 저 빛이 비추는 그곳으로 찾아가서 그 빛으로 오신 메시아를 만나야겠다라고 하는 굳은 목표와 집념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의 결단과 행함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신앙을 비춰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여러분 만났던 그런 경험이 있으시죠? 예수님을 만났던 그 경험과 더불어 앞으로 이분과 함께 살겠다고 하는 은혜의 결단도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마다 순탄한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은혜를 받고 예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기 시작하면 시험이 아니었던 것이 시험으로 다가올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과정을 인내하고 또 그 과정을 인내하겠다고 하는 믿음의 결단과 집념을 다시 한번 보이게 되죠. 더 나아가서 하늘로부터 임하는 그 힘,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권능, 이런 것들을 배우는 과정을 통과하게 됩니다. 이 동방 박사들이 처음에 도착했던 곳이 마구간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맨 처음에 어디에 들어갔냐면 헤롯의 궁궐에 들어갔습니다. 왜요? 왜 헤롯의 궁궐에 들어갔을까요? 당연하죠. 유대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 왕, 궁궐. 이건 상식이었습니다.
새 왕이 태어났으니 당연히 궁궐에 있겠지라고 생각해서 궁궐에 들어가서 새 왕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이 화려한 궁궐에는 이 동방 박사들이 찾는 왕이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구세주 예수님은 비단옷을 입고 철통 같은 경호를 받는 그곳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계셨던 곳은 차디찬 말구유였습니다. 5절과 6절 말씀에 옛 선지자는 새 왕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했죠. 박사들은 그 예언의 말씀을 보고 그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왕이니까 당연히 궁궐에 가면 있겠지 라고 생각했던 자신들의 생각이 사실은 편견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편견, 나의 상식, 나의 지식, 나의 논리, 이런 모든 것이 깨지는 순간입니다. 이게 뭐지? 도대체 왜 왕이 왕궁에 없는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 아차 싶다가도 아, 그랬구나. 우리가 우리 식대로만 생각을 했구나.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너무 몰랐구나. 물음표가 느낌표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알아왔던 지식과 편견도 하나님 앞에서 깨진 이 동방박사들이 이제 말머리를 돌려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베들레헴을 향해서 갑니다. 메시아가 계신 곳, 메시아가 태어나신 곳, 베들레헴의 초라한 말구유로 이들은 나아가게 됩니다. 상식이 깨지고 내 편견이 깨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의 그 한 꺼풀을 들여다보게 된 동방 박사들, 이 박사들이 이제는 빛을 좇아서 베들레헴으로 향하게 됩니다. 빛을 따라가야 만날 수 있는 그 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동방 박사들이 나아가는 그 앞길에 항상 빛이 이렇게 비추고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우리가 이것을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그 빛을 보고 따라가서 만나게 된 예수님을 만났듯이 우리 역시도 빛 되신 주님, 그 한 분을 꼿꼿이 바라보고 가는 그런 믿음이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참 빛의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갖추기를 바랍니다. 다른 걸 바라보지 마시고 우리에게 소망으로, 힘으로, 능력으로 다가오시고 말씀하시는 빛 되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비추는 그 빛이 지금 어디를 비추는지, 그것이 왕궁인지 베들레헴의 마구간인지 정확하게 그 빛의 위치를 보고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쌓아온 대로, 그 경험대로, 능력대로, 편견대로 하나님을 판단하거나 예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 너머에 계시고 우리의 편견과 우리만의 논리를 깨트리는 능력임을 다시 한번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동방박사들의 이 모습을 통해서 빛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신앙, 인내하는 신앙, 그리고 나의 생각 너머에서 역사하는 놀랍고 광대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이 대림절 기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인물은 이 동방박사와 완전히 반대되는 인물입니다. 바로 헤롯입니다. 예수님 탄생과 이 마주한 헤롯도 똑같이 예수님 탄생의 소식을 들었는데 헤롯의 반응은 정반대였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도 또 다른 믿음의 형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래 헤롯은 유대 땅을 다스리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왕이다 보니까 믿음보다는 정치가 중요했던 사람이고 양보보다는 자기의 자리를 보존하는 게 더 중요했던 사람입니다. 정치적이고 보존해야 되고 자기 자리를 강화해야 하고 여기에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누구보다 세속적이고 누구보다 현실적이고 누구보다 전략적이어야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동방박사들이 들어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십니까? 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이 소리를 모든 사람이 들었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소동한지라 예루살렘이 막 수근수근 그렇게 흔들렸다는 뜻이죠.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고 물론 헤롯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여기에 왕인데 또 누가 왕이 돼가지고 내 자리를 빼앗는단 말이야. 누가 내 자리를 뺏는단 말이야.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겠죠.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 소리를 들었을 때 헤롯은 뜨끔했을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내 이 자리를 잃을 수도 있다는 그 생각에 두렵고 불안에 사로잡혔을 겁니다. 그런데 왕이니까 그런 것을 겉으로 드러내면 안 되죠. 아닌 척 해야 합니다. 불안해도 불안하지 않은 척, 쫄린데 안 쫄린 척, 아무렇지도 않은 척, 그렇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볼 때 멀쩡하고 강해 보이고 화려해 보이는 왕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자기 자리를 잃지 않을까 불안해하고 그리고 염려로 가득 찬 그런 모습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헤롯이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마치 나도 너희들이 가면 거기 가서 나도 똑같이 예수님께 경배를 드릴게, 새 왕을 마치 기다렸다는 사람인 것처럼 태연하게 예언서의 내용을 확인을 하고 그리고 박사들을 돌려보냅니다.
굉장히 전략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박사들을 통해서 베들레헴의 위치를 알아내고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새로운 메시아라고 하는 그 아기를 없애려고 하는 계략을 꾸미게 되죠. 박사들을 마치 트로이 목마와 같이 사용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겉으로는 아닌 것처럼, 그리고 마치 생각해 주는 것처럼, 진정성 있는 것처럼, 은혜로운 것처럼, 의로운 것처럼 그렇게 꾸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겉은 그렇게 가는데 실제로 진행하는 과정은 달랐습니다. 헤롯이 겉은 이렇게 경배하겠다라고 했지만 실제로 그 사람이 진행했던 방향은 달랐다는 말입니다. 왜요? 왜 겉과 속이 달랐을까요? 헤롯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거하려고 하고 없애려고 하는 그런 진짜 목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빛 하나 바라보고 하늘에 뜬 그 별빛 하나 바라보고 머나먼 길을 떠났던 동방박사들과는 정반대로 헤롯은 자기의 자리와 자기의 몸과 자기의 권세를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필요할 때 선량한 가면을 쓰고 남을 이용하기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기의 삶을 아무런 대가 없이 드릴 수 있는 그런 헌신적인 믿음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지만 오늘 헤롯에게서 볼 수 있는 믿음의 한 형태는 자기에게 유리한 대로 이것저것 이용하고 얻을 것 다 얻는 그런 기회주의적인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믿음도 믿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이런 형태의 믿음이 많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참 많습니다. 특히 목회자를 비롯한 교회 지도자들이 이런 형태의 믿음을 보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저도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헤롯의 믿음, 헤롯과 같은 이 믿음은 모든 중심에 내가 있습니다. 나를 중심으로 모든 것을 돌리는 그런 형태의 믿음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온통 나를 중심으로 모든 것이 돌아가야 직성이 풀립니다. 하나님도 나를 위해서, 나를 돕기 위해서 계셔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헤롯이라는 좀 극단적인 인물을 예로 들어서 여러분들이 좀 실감이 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이런 이기적인, 내가 중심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그런 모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겉으로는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경배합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는 속으로는 뒤로 돌아서서는 자기를 위협할 수 있는 모든 장애물을 없애는 이런 헤롯과 같은 모습. 주님은 뒷전이고 주님은 두 번째고 세 번째고 내가 항상 모든 것에 중심이 있어서 나를 도와주면 좋은 하나님, 나를 안 도와주면 나쁜 하나님, 이렇게 돼버리는 모습 우리한테 분명히 나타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헤롯과 같은 모습이 혹시라도 있다면 이 대림절 기간을 맞이하여서 우리에게 빛으로 오시는 주님 앞에 다 비춰놓고 깨끗이 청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많이 주목하지 않았던 인간들이 나옵니다. 세 번째 믿음의 유형이 있습니다. 제사장과 서기관, 이 두 사람들에게 볼 수 있는 믿음의 유형입니다. 보통 동방박사 본문을 보게 되면 동방박사가 한쪽에 있고 그다음에 헤롯이 있고, 그래서 두 사람만, 이 두 쪽만 이렇게 부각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잘 보이지 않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비중이 그렇게 크지가 않죠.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예수님 탄생에 대한 이 사람들의 태도 가운데 제사장과 서기관의 모습, 이 모습에서 우리 신앙생활의 또 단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새 왕이 유대 땅에 태어났다, 이 말에 모두가 다 놀랐습니다. 근데 이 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새로운 메시아가 온다는 사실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헤롯이 야, 새로운 메시아가 어디에서 태어났냐고 그 구약 한번 빨리 찾아봐 라고 하니까 바로 찾아가지고 오늘 2장 5절과 6절에 보면 유다 땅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자꾸 어쩌고저쩌고 베들레헴입니다 라고 바로 찾아서 이렇게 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이 사람들은 뭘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척하면 척하고 잘 알아요. 어디서 어떻게 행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할 때 무엇이 맞고 무엇을 하면 안 되고 무엇이 정직한 것이고 무엇이 정직하지 않은 것이고 다 알아요. 바삭한 사람들입니다. 또 이 사람들은 말씀도 잘 알아요. 성경도 굉장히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성경 구절이 어디 있다는 거 그것도 잘 알고요. 내용도 잘 꿰차고 있고요. 지식면에서는 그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딱 거기까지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 우리 구주가 나신다는 예언의 말씀이 지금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성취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께 경배하러 갈 생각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구약에 나타난 대로 이분이 진정으로 우리의 구세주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내 눈으로 한번 가서 확인해 보겠다, 그런 마음조차도 갖지 않습니다. 머리로는 믿고 입으로는 고백하나 손발이 움직이지 않는 행함이 없는 믿음입니다.
내가 발을 움직여서 정말 그분이 메시아인지 가서 확인을 해보고 내 손을 들어서 내가 가진 작은 것이라도 그분께 예물로 드리고 나누는 그런 믿음의 실천이 없는 사람들. 예물을 드린다는 얘기는 자신의 귀한 것, 자신의 시간, 자기의 열정, 마음 씀씀이, 중보, 이 모든 것을 그 사람과 함께 나누겠다는 뜻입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과 작게는 크게는 우리 교회 바깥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르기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을 서로 나누겠다는 마음입니다. 이거를 하지 않아요. 알아요. 말해요. 안 해요. 이런 믿음이 바로 제사장과 서기관의 그 믿음입니다. 지식만 시퍼렇게 살아있어서 나는 다 알고 다 보이고 그리고 나는 정확하게 마치 자로 잰 것처럼 딱 중앙에 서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 스스로를 평가합니다. 도드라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사라지지도 않고 딱 중간만 걷는 그런 신앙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다가 잡히셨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 뒤를 따라가게 되죠. 마태복음 26장 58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거기 뭐라고 적혀 있냐면 멀찍이 떨어져서 따라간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따라가기는 따라가는데 가까이서 주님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멀찍이 떨어져서 주님을 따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잡혀가시는 상황이니까 그분 뒤에 바로 따라가면 나도 잡힐 것 같으니까 잡히지 않을 거리를 일단 계산을 합니다. 멀어지지도 않고 그렇다 너무 가까워지지도 않고 합리적이죠. 혹시라도 누가 나를 잡으려 오면 바로 뒤돌아서 도망가면 됩니다. 그 거리를 계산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내게 위해가 오고 어려움이 오고 불편함이 오는 그런 상황 맞이하게 되면 바로 돌아서서 내 길을 가버리는 그런 신앙을 빗대는 표현입니다. 차라리 헤롯처럼 대놓고 예수님하고 막 어떻게 맞서거나 막 예수님하고 싸우거나 뭐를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동방박사들처럼 자기 시간을 들이고 자기 희생을 하고 그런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열정적인 신앙과 헌신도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신앙에 대해서는 또 빠삭하게 아는 것도 많고 그래서 또 조금이라도 틀린 발언도 하지 않습니다. 있는 듯 없는 듯 이게 믿는 건지 그렇지 않은 건지 도무지 그 형체를 알 수 없는 신앙의 유형이 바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세 번째 유형입니다. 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서 볼 수 있는 유형입니다.
제사장과 서기관이 말씀을 머리가 아니라 진짜 내 삶으로, 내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다 기다려왔던 그분, 메시아가 우리 가운데 오셨음을 확인하려고 그런 마음이, 충만한 마음이 있었더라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동방박사를 따라갔어야 합니다. 물론 헤롯의 칼이 무섭겠죠. 그렇지만 그 위험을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감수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침묵을 지켰고 결국 헤롯의 편에 섰고 헤롯을 돕고 말았습니다. 뒤에 나중에 보게 되면 헤롯이 베들레헴에 있는 2살 아래의 모든 아이들을 다 죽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에 이들 중 누구도 나서서 헤롯을 가로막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진리가 왜곡이 되고 악이 횡행할 때 이런 반쪽 신앙은 진리편에 서기를 주저합니다. 신앙과 세속이 충돌할 때 이런 반쪽 신앙은 현실적이고 세속적인 곳에 더 눈길을 보냅니다. 현재와 미래가 갈등할 때 이 반쪽 신앙은 눈앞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대세를 더 우선합니다. 말씀을 이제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동방박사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믿음의 유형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제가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나는 동방박사고 너는 헤롯이야, 이런 판단 절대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정죄하라고 드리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누구나 예외 없이 동방박사의 그 모습, 헤롯의 모습, 제사장과 서기관의 모습을 조금씩 조금씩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우리가 확인하셨다면 우리의 약점은 더 줄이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점은 주 안에서 더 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자신을 몸소 희생하심으로 타인을 이롭게 하시고 죄인인 우리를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셨던 그 출발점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주님을 구주로 받아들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분을 뒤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역시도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주님의 뒤를 따라갈 수 있을지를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구하고 날마다 연단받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삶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를 돌아보는 성찰, 잘못된 것을 고하고 고치는 회개, 그리고 성찰과 회개를 통해서 얻는 진정한 치유입니다.
그러려면 내 마음이 먼저 주님 앞에 열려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리고 내 안에서 그 말씀을 통해서 또 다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음성 가운데 나를 열어놓고 내 귀를 열어놓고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 눈과 결단이 필요하고, 부족했구나, 연약했구나, 모자랐구나, 하나님께 그 부분을 내어놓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 고치겠습니다, 다시는 그렇게 돌아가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회개와 돌이킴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진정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헤롯과 같은 자기중심적인 신앙이나 제사장과 서기관처럼 손과 발은 없고 머리와 입만 살아있는 반쪽짜리 그 신앙을 계속 들춰내고 그것을 줄여가고 제거할 수 있는 대림절 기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이 대림절 기간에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우리 신앙을 더욱더 올곧게 세우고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